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팔월 삼십일일 박스피 중 신고가의 섹터는 어떤 섹터일까요? 이번 주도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한 종목 어, 순서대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박스피는 역시 코스피가 지금은 상승보다는 옆으로 횡보하면서 어느 쪽으로 방향성을 잡을지 정확하게 만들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특정 요 섹터는 굉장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지금 영상 요 제목 보고 들어오신 분들 대부분 예상했겠지만 역시 어떤 섹터였냐 하면 조선입니다. 조선 관련주가 미국에 대한 러브콜이 나오면서 끊임없이 상승하고 있고 실적도 계속해서 좋아지려는 모멘텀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조선 관련주들이 정말 많이 들어오고 있죠. 어, 지금 어, 가장 또 많이 매수한 종목, 외국인과 기관을 합쳤을 때 가장 매수한 종목 두 번째가 한국조선해양, 그리고 삼성중공업, 또 내려가다 보면 조선 관련주 뭐 현대마린솔루션, HJ중공업, 현대중공업, 한화엔진 요렇게 굉장히 조선 관련주들에 대한 강세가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것, 그 흐름은 또 신고가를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조선 외에도 반도체 이런 것들도 조금 보이죠. SK하이닉스가 어쨌든 이번 주 동안은 가장 강한 수급 흐름이 들어오면서 지금 수급 일 등을 차지했습니다. 하지만 어, 마지막 거래일 미국에서 어, 조금 어, 엔비디아가 조금 크게 꺾이는 모습을 보여줬었고, 그리고 한국에도 약간 악재성 반도체 뉴스가 있었기 때문에 다음 거래일 월요일은 분명히 쉽지 않은 또 날이 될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분명 어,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일단 하락 출발할 수 없는 부분이 있다는 거. 그래도 반도체 관련주들도 오랜만에 이렇게 리스트에 꽤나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어, 테크윙, 피에스케이 이렇게 어, 반도체 종목들도 보이고, 그리고 제가 기대하면서 많이 설명드리고 있는 거는 요런 자동차 관련주들도 어, 보이고 있죠. 현대모비스, 현대차, 그리고 음, 기아, 그리고 요거는 자동차로 분류하기는 좀 그럴 수 있겠지만 지금 중국 전기차 요 지금 이티에프도 굉장히 좋은 상승 흐름 나오고 있더라고요. 요런 흐름들도 한번 지금 중국에서는 어, 전기차의 흐름이 꽤나 괜찮게 흘러가고 있다. 요런 부분도 설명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한번 차트 어, 보면서 이렇게 순서대로 지금 총 사십 개 종목인데 어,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겠지만 최대한 빠르게 간단하게 차트만 이렇게 설명드리면서 어, 말씀을 어, 드릴게요. 한번 이런 종목들이 강세를 보여주고 있구나 어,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SK하이닉스, 어, 최근 계속해서 하락하는 추세를 만들고 있, 있었지만 약 반등하려는 추세, 이번 주는 수급도 긍정적으로 들어오고 있었는데 어, 마지막 뉴스가 어, 조금은 안 좋게 나오면서 다음 주는 약간 또 꺾이면서 시작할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요 흐름 아직 뭐 완벽하게 무너졌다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수급 흐름이 계속해서 들어오면서 다시 한번 전고점 구간까지 회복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추가 하락했을 때 최근 저점 찍었던 가격대는 대략 이십사만 원대 이 부분이 될 것 같은데 하락 시에 요 이십사만 원대를 깨지 않는 게 중요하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다음은 한국조선해양, 어, 정말 강하다. 조선 관련주들 계속해서 호재가 나오면서 신고가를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설명 계속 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요런 장대양봉 거래량 수급 들어오면서 급등. 현대로템 또 방산하면 또, 아, 조선하면 또 방산이 같이 움직이는 모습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현대로템 역시도 최근 지지라인 때 십칠만 원대 버텨내면서 추세를 만들고 있고 최근 수급도 굉장히 좋은 흐름을 만들어내고 있다 체크할 수 있는 부분. 이수페타시스 신고가의 흐름까지 다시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반도체 관련주 중 또 가장 신고가에서 강하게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최근 꺾였다가 빠르게 반등하는 모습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레인보우로보틱스, 어, 이것도 수급이 한 차례 강하게 들어오면서 이평선 모여있는 구간 돌파의 시도가 명확하게 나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조정을 거친 상태에서 반등할 수 있지 않을까, 제가 이런 말씀 많이 드리고 있는데 조금은 더 지켜봐야겠지만 힘의 응축 상승 나올 수 있는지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삼성중공업 말해 뭐해줘. 조선 관련주 계속해서 신고가와 수급이 좋게 들어오면서 상승하는 부분, 현대모비스 힘든 구간 요 가격대 라인 횡보 구간, 이 횡보 구간 라인대를 결국에는 돌파하면서 계속해서 신고가와 수급이 좋게 들어오고 있다는 것 많이 설명드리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에이비엘바이오 계속해서 신고가 역시나 중요 저항 라인대 돌파되면서 수급 긍정적으로 들어오면서 상승하는 부분, 마지막 거래일은 삼 점 구 퍼센트 조정받았지만 여전히 신고가에 위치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KODEX 코스닥 백오십 레버리지, 어, 지금 어, 요런 특히나 기관 쪽에서는 요런 수급 흐름을 봤을 때 계속해서 상승에 베팅하고 있다, 코스닥 상승에 베팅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추가적으로 지금은 어떻게 보면 박스 피고 코스닥 역시도 횡보의 구간을 만들고 있는 상태에서 앞 구간에서 좋은 수급 흐름이 결국에는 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상승 흐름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요 부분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SK 어, 최근 과대 낙폭 빠지다가 장, 반짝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과 수급이 좋게 들어왔던 모습이 있었고, 그리고 현대차 어, 정말 많이 설명드렸죠. 충분한 조정을 거치고 바닥권에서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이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요 이만, 이십이만 원대 돌파하면서 열린 구간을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KODEX 레버리지 역시나 코스피 두 배 추종 요 이티에프인데 어, 최근에는 박스권 라인 안에서 요 구간 라인 때 이제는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을지, 앞구간에서 올라올 때는 역시나 좋은 수급의 흐름과 함께 좋은 상승 흐름이 있었다는 거 체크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한국항공우주 마찬가지 이것도 방산주죠. 고점 라인대에서 여전히 횡보하고 있고 요 고점 대략 십만 원대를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을지 조선과 방산의 흐름 같이 움직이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전기, 어, 이것도 오일선 따라서 계속해서 어, 올라가는 추세, 이평선 모임 구간 돌파 이후의 흐름을 만들고 있다. 수급이 정말 꾸준히 들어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수만 한 번 더 올라가는 흐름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요 저항 가격대 정말 요 힘들게 어, 돌파하지 못했던 요 십칠만 원대까지 다시 한번 노릴 수 있는 돌파 시도가 나올 수 있는 모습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들고, 그리고 현대일렉트릭 전력 관련 정말 요 상승 흐름 고점에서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최근 수급도 긍정적으로 들어오는 모습 체크할 수 있고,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 마지막 거래일 사 점 팔 퍼센트 꽤나 크게 하락하는 꺾이는 모습 보였지만 최근 실적이 긍정적이었던 모습이 있고 수급은 좋았다는 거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단기 과대 낙폭 만들고, 그리고 지금 저점이 높아지는 요 추세로 선 라인대를 버텨내면서 육십일선 지지 버텨내면서 약간 요 하락을 멈출 수 있을지는 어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그리고 하나마이크론, 어, 요것도 정말 많이 설명드렸죠. 고점 대비 조정 박스권 라인 때 이제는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있다라는 설명을 드렸는데, 반도체 관련 다음 주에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 수 있는지 조금은 더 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명확하게 박스권 구간을 돌파했다, 거래량 수급이 들어왔다는 부분은 체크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다음은 로보티즈입니다. 로보티즈, 요것도 약간 요즘 이슈를 많이 받고 있는 요 종목이죠. 로봇 관련주 중에서 상승폭이 가장 크게 움직이고 있고 대장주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점에서 유상증자 요런 내용도 나오면서 크게 흔들리는 모습을 또 보여주는가 싶었지만 요런 상승 위치는 그래도 버텨주고 있는 모습, 어, 지금 위치에서 매수하기 쉽진 않겠지만 보유하신 분이라면 조금은 더 지켜볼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들고, 그리고 원익홀딩스 어, 정말 이 상승 추세 거의 멈추지 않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주요 저항 라인 때 최근 육천육백 원 돌파 이후에 다시 한번 거래량 수급 들어오면서 올라가고 있는 모습. 제가 지주사로 분류했지만 원익홀딩스 역시 반도체로 또 분류하면서 볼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양식품 어, 역대 아, 지금 정말 엄청난 상승, 정말 이거 이백만 원대까지 가는 거 아닌가 이런 기대감도 만들고 있고 백육십만 원대까지 결국에는 찍어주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최근 저항 백오십만 원대 구간 돌파 이후에 그 추세가 이어질 수 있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현대마린솔루션 요것도 조선 관련 역시 신고가의 위치에서 돌파 시도가 나오려는 요런 좋은 흐름. HJ중공업 마찬가지죠. 중공업 어, 지금 조선 관련주들 정말 계속해서 신고가 나오고 있고, 에이치제이중공업은 특히나 마지막 거래일 이십이 퍼센트나 급등하면서 신고가를 만들고 있다는 거 정말 강하다. 다시 한번 체크할 수 있는 부분. 그리고 한미약품 최근에 어, 비만 치료제 이런 내용들이 조금씩 또 부각되면서 어, 올릭스가 지금 대장주의 역할을 많이 해주고 있는데 한미약품도 그 흐름 그리고 이평선 모임 구간 돌파의 흐름이 있다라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수급 좋게 들어오면서 최근 실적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 추세가 이어질 가능성, 이제는 요 매물대 라인 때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상승과 조정을 반복하는 구간인데 요 흐름 적어도 전고점 삼십칠만 원대까지 올라가 줄 수 있는지를 한번 기대하면서 볼 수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미래에셋증권입니다. 최근 고점을 찍고 약간의 조정이 있었지만 약간의 반등과 함께 수급이 들어오는 부분, 그리고 한화엔진 요것도 정말 말해 뭐해죠. 조선 관련주의 대장주의 역할 정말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십사 퍼센트나 급등하면서 장대양봉 거래량 수급 완벽하게 움직이는 신고가의 흐름 만들고 있고, 그리고 테크윙 최근에 쌍바닥 바닥권에서 찍은 상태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라인 돌파하면서 슬금슬금 상승하는 모습, 수급 같이 들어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LG이노텍입니다. 최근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그리고 점점 바닥권 다지면서 차트가 정말 미세하지만 조금씩 올라가는 모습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최근에 거래량도 좋아지면서 다시 한번 이평선 모임 구간을 돌파하려는 시도가 나오고 있는 것인가, 이렇게 기대가 되는 부분, 일단은 바닥권 다지는 모습에서 만들고 있는 것 같, 같습니다. 다음은 삼성물산입니다. 요것도 고점 올라간 상태에서 고점을 횡보하고 있는 모습, 수급은 최근에 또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수가 한 번 더 상승의 흐름을 가져간다면 요런 삼성물산도 요런 횡보 구간 한번 기간 조정 거친 상태에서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드네요.
그리고 덕산네오룩스 계속해서 우상향의 방향성과 수급 좋게 들어오면서 신고가의 흐름 만들어지는 모습 완벽하게 정배열 상태 만들면서 추세는 예쁘게 그려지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현대중공업, 제가 어, 조선 관련주 중 가장 대장주로서 중요, 중요하게 봐야 된다라고 많이 설명드리고 있는데 마찬가지죠. 여전히 신고가의 흐름이고 요런 구간들 트럼프가 처음 조선에 대해서 얘기했을 때 요 부분에서만 과감하게 매수할 수 있었다면 거의 이십만 원에서 오십사만 원대까지 벌써 두 배 이상의 상승, 꾸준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지금 현대중공업 조선 관련주들의 흐름과 같이 체크하시면서 보는 게 중요할 것 같네요. 그리고 현대미포와 그리고 요런 이제는 합병 요런 내용이 또 같이 나오면서 최근에 또 주목을 받기 시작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다음은 어, 농심입니다. 농심도 이런 바닥권 라인대에서 이평선 구간 돌파되면서 슬금슬금 수급 들어오면서 올라가는 흐름을 이번 주에 보여줬고, 피에스케이 많이 설명드렸죠. 역시나 이평선 모임 구간 돌파, 박스권의 돌파 시도가 나오고 있다는 것, 거래량과 수급이 최근에 긍정적이다. 그리고 기아도 지금은 고점 대비 조정 어느 정도 반등한 상태지만 여전히 약간의 횡보 구간을 만들고 있고, 전체적인 차트는 그래도 반등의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현대차와 기아 이제는 정말 어, 다른 종목 대비해서 그리고 실적 대비해서 많이 오르지 못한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을 보상받으면서 열린 부분에 대한 상승이 강하게 나올 수 있는 흐름 이제는 나올 수 있는지 저는 기대하면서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솔렉티브 요 이티에프인데 최근 어 지금 중국차의 전기차 흐름이 어 꽤나 괜찮다 보니까 수급이 같이 들어오면서 어 요런 흐름들 어 이제는 추세가 굉장히 안 좋았던 부분이 있었는데 요 구간 라인대를 극복하면서 우상향의 방향성을 만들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요 저항 가격대가 대략 만원대였는데 요 만원대까지도 지금 돌파를 하면서 다시 한번 기간 조정 거친 상태에서 수급이 쌓인 상태에서의 상승을 기대해 볼 만하지 않을까, 열린 구간에 대한 상승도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은 비에이치입니다. 비에이치도 고점이 낮아지는 추세, 최근 장대 양봉들 들어오면서 추세가 상승 조정, 상승 조정, 상승으로 이어지는 부분 만들어주고 있네요. 차트 자체는 굉장히 예쁘게 만들면서 거래량과 수급 실리면서 올라가는 부분 있습니다. 다음은 디앤디 파마텍입니다. 이것도 바이오 관련주 중 가장 강하게 움직이고 있고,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는 추세를 굉장히 정석적으로 지켜내면서 삼각 수렴 만든 상태에서 마지막 거래일 십일 퍼센트나 급등하면서 돌파의 시도와 신고가를 정확하게 갱신해주는 모습을 만들어냈습니다. 장대 양봉, 거래량, 수급 좋게 들어오면서 요거 저항 돌파됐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 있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 기대되는 부분. 그리고 엔터 관련주 최근 수급 흐름 들어오고 있다라는 설명을 드렸었고, 하이브도 그 흐름에 맞춰서 수급은 들어오고 있고 최근 저점 찍었던 부분에서 반등의 신호가 나오고 있는 부분 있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두산입니다. 두산 또 어, 정말 빠르게 올라갔던 종목이죠. 요 기울기가 말도 안 되게 지주사 관련주 중 강하, 가장 강하게 올라가는 부분이 있는데 어, 지금은 약간의 조정을 받으면서 횡보의 구간 다시 한번 수급 들어오면서 상승하는지 요 포인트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아직은 고점에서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 부분. 그리고 두산 로보틱스 역시 로봇 관련주 레인보우로보틱스, 로보티즈, 두산 로보틱스 요런 지금 대장주의 역할을 하는 도, 역할을 하는 로봇 관련주들을 어, 눈여겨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두산 로보틱스 최근 일단은 좋은 수급 흐름, 횡보의 구간, 힘이 응축되는 구간, 구간을 만들고 있다는 거 체크하면서 설명드립니다. 다음은 와이지엔터. 어, 최근 어, 정말 폼이 미쳤다 싶을 정도로 엔터 관련주 중 가장 가파른 기울기와 이미 신고가를 돌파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전히 수급은 좋게 들어오면서 신고가에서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요거 꾸준히 이십일선, 오일선 지지 받아내면서 올라갈 가능성도 충분히 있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되는 모습. 특히 와이지엔터 같은 경우 최근 아티스트들 거의 어, 나올 때마다 다 히트를 치고 있는 것 같아요. 그 흐름이 이런 주가에도 같이 반영이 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와이지엔터 폼이 최근에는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어, 설명드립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